안녕하세요. 수경이의 소소한 일상입니다. 오늘은 산시성 시안의 3박 5일 여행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시안의 중심에 있는 종루의 야경 모습입니다. 우선 산시성 시안의 정확한 위치를 말씀드리고자 중국 전체 지도를 가져왔습니다. 중국 전체 지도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북경과 상해를 표식으로 해서 시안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나타내주는 지도입니다. 시안은 제가 거주하는 옌타이에서 1320km 정도 내륙으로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고요. 비행기로는 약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시안 센양국제공항에 도착해서 시안 시내로 들어가는 방법은 지하철을 이용하면 됩니다. 공항에서 바로 연결되어진 14호선을 승차하신 후에 대부분 시안 시내의 관광지와 연결되어진 2호선으로 환승을 하면 바로 시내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여행 시 숙소를 잡을 때 지하철 2호선과 맞닿은 부분에 잡는다면 시안 시내 관광하시는데 매우 편리하고요. 또 대부분 시내 중심가에 관광지가 모여있기 때문에 지하철 이동이나 걸어서 이동을 할 수 있어서 아마 2호선 가까운데 숙소를 잡아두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대부분 제가 보여드리는 지도에서 보시듯이 대부분의 관광지는 지하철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병마용이나 아니면 화산까지 가시고자 하시는 분은 병마용하고 화산만 별도로 고속철이라든지 이런 걸로 이동을 하면 되고요. 나머지는 지하철이나 걸어서 관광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화산을 1일 일정으로 잡아 놓았는데요. 제가 간 시기는 서봉을 올라가는 케이블카를 보수공사를 해서 서봉으로 가지 못하고 북봉으로 관광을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겨울철이나 여름철에는 케이블카가 또 공사를 하는 시기가 있으니까 짧은 시간에 관광을 원하시는 분은 그런 것들도 참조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쉽지만 가장 인기가 많은 서봉 케이블카가 공사 중이어서 북봉 케이블카를 타고 북봉까지 올라가서 조금 등산하는 코스로 결정을 했습니다. 3박 5일 동안의 여행 일정입니다. 1일차는 출발하는 날이고요. 2일차에는 시안 근교 관광, 종루 고루, 그 다음에 박물관, 대안탑, 대당 불야성 회족거리 등을 방문했고요. 3일차에는 병마용 화청사를 관광 후 시안 성벽을 둘러보는 코스로 정하였습니다.
4일차에는 하루 동안 화산 일정으로 정했습니다. 2시간 비행기를 타고 시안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시안에 도착을 해서 지하철로 이동을 한 후 저희는 종루와 가까운 곳에 숙소를 정하여 종루까지 이동을 하였습니다. 옛날에 종을 쳐서 백성들에게 시간을 알려줬던 종루의 모습입니다. 입장권을 구매해서 종루 안으로 들어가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종루에 올라가면 또 위층으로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데 사방이 우리 한국의 남대문처럼 큰 도로가 대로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끊임없이 차가 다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스름 저녁 종루의 모습입니다. 많은 차들 사이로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쁘게 단장하고 사진을 찍는 모습, 가끔씩 젊은 사람들이 추억을 만들기 위해 사진 찍는 모습이 눈에 띄었고요. 또한 시안에서 종루는 제일 hot place 중에 한 곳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것은 늦은 저녁 시간 시안의 종루 야경인데요. 황금색의 조명으로 매우 멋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중국 100년의 역사는 상해를, 1000년의 역사는 북경을, 3000년의 역사는 시안을 알아야 한다고 할 정도로 실크로드와 당나라 최대 전성기의 역사를 지닌 역사적인 장소 시안입니다. 저도 밤이 깊어질수록 종루의 모습이 엄청 더 화려해져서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곳은 밤 시간 동안 종 대신 북을 쳐서 백성에게 시간을 알렸다는 고루입니다. 입장권을 구매하여 입장한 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고루의 층별 전시 물품과 관람 영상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서 다양한 고대 전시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천장이나 벽 등의 화려한 그림을 볼 수 있었습니다. 종로에서 본 것 같이 고루에도 내면이 모두 복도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고루의 바로 옆에 있는 회족거리는 많은 먹을거리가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회족거리에서 유명한 로우자모입니다. 시안 지역의 유명한 대표 먹거리 중 하나인데요. 비법 육수에 소고기 또는 양고기를 푹 삶아서 고기를 완성을 합니다. 고기는 매우 맛있어 보이는데요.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칼로 계속 다져줍니다. 그 고기를 바삭하게 구워진 빵 사이에 고기를 넣고 육수를 넣어주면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로우자모가 완성이 됩니다. 다음은 비림박물관에 방문을 하였는데요. 비림박물관은 고대 중국의 비석, 비문 등을 모아 전시한 곳입니다. 전시된 물품이 굉장히 많았지만 저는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렸습니다. 다음은 산시성 역사박물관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산시 역사박물관은 중국에서도 가장 큰 5대 박물관 중에 하나에 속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워낙 다양한 물품이 전시가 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보물로 여기는 몇 가지 제품에 대해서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실었습니다. 아마 자세한 설명은 제가 글로써 다 표시를 해놨으니까 좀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림과 사진과 글씨를 같이 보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대부분 당나라 시대에 만들어진 것으로 보여진다고 하고요. 매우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제품들로서 아주 귀중하게 여기고 있는 것만 제가 간단하게 실었습니다. 산서박물관 중에서도 이 보물들은 별도로 또 입장료를 내고 관람을 해야 되는 그런 전시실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박물관을 관람을 마치고 저녁을 먹은 후 이제 대당 불야성이라는 거리로 갔습니다. 역시 밤이 깊었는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았고요. 아주 화려한 불빛으로 장식이 돼 있어서 이게 과연 일시적으로 축제 기간 때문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건지 싶을 정도로, 아니면 평소에도 이렇게 많은지 그것을 판단하기 어려울 정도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또 이 불빛을 굉장히 많이 장식을 해놔가지고 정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정말 불야성을 이루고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여러분도 직접 가서 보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기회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아, 대당 불야성이라는 곳이 이렇게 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이 영상을 보심으로 해서 간접으로나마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대안탑이고요. 어디를 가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실은 이렇게 마음대로 휙휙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인파 속을 쭉 거닐면서 이렇게 불빛으로 장식된 여러 가지 거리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중간에 사람의 인파에 따라서 거리를 걷다 보면 중간중간에 어떤 공연을 하는 그런 장소가 있고요. 이렇게 여러 다양한 조각이라든지 장식품들을 해놔서 길을 걷는데 지루하지 않게 해놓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공연 보는 것은 포기를 했고요. 그냥 거리를 거닐면서 사람과 그런 장식품들을 구경하는 것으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중간에 길을 걷다 보니 중간에 대로변이 있어서 그 횡단보도를 통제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횡단보도를 건너서도 계속 이어지는 그런 화려한 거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분수는 사람의 소리에 반응하여 물을 내뿜는 분수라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옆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所以实习的时候你们试一下，看能不能 搜到，好吧？
이렇게 공연하는 무대가 있는 곳에는 어김없이 사람이 무서울 정도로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能不能搜到我的新专辑？
공연 보는 것은 패스 하였습니다.
谢谢大家，谢谢同学们。
刚才那边做的不好看，我是。
이튿날 화청사와 병마용을 관람하기 위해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지하철을 이용하여 화청사까지 이동한 후 버스로 병마용으로 향하였습니다. 입장료를 구매하여 병마용에 입장을 하였으며 병마용 1호갱을 관람하였습니다. 현재도 발굴 중이라고 합니다. 저 멀리 보이는 그 많은 사람들이 빽빽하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병마용 1호갱은 이렇게 진시황의 무덤에서 같이 발굴된 사람 크기의 병마가 전시되어 있는 그런 갱도입니다. 병마용들의 얼굴 표정이 모두 다르다고 합니다.
1호갱 뒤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다음은 병마용 3호갱. 병마용 3호갱 역시 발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것들과 같이 무덤에 묻혔다는 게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 그 다음 이곳은 병마용 2호갱으로 이것도 역시 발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1호갱, 2호갱, 3호갱 중에서는 다른 2호갱, 3호갱도 역사적인 의미는 있겠지만 우선 1호갱이 가장 넓고 크고 웅장한 그런 모습을 알 수 있었고요. 이렇게 발굴 중에는 최초로 발굴했을 때는 색상이 있었다는 주장입니다. 이렇게 별도로 전시관에는 이런 또 병마용갱들이 별도로 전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누적 방문자 수입니다. 10,000명을 넘었네요. 또한 그 섬서성에서 유명한 삐양삐양면을 먹어봤는데요. 정말 그릇도 크고 푸짐하였습니다. 이 글자가 57액의 삐양입니다. 다시 버스를 타고 지하철역에 와서 양귀비 별장이었던 화청관을 관람하였습니다. 이것은 화청관 지도이고요. 양귀비는 잘 아시다시피 당나라 때 최고의 미모로서 당현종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여인이었습니다. 화청지는 당현종이 정무도 보고 사신도 접견했던 그런 양귀비의 별장입니다. 이것은 양귀비가 사용했던 실내 욕조의 모양이고요. 또한 장개석이 머물렀던 침실과 사무실 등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좀 공사를 여기저기 해서 어수선한 부분도 있었지만 양귀비를 위해서 이렇게 큰 별장을 그 당시에 지었다는 것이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이곳은 장개석이 도망자 시절에 몸을 피해서 숨어 있었다는 바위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청사와 병마용갱을 보고 난 후 시안 성벽을 보기 위해서 영흥문으로 출발을 하였습니다. 영흥문을 도착하니 저녁이 되어서 여러 불빛이 멋지게 나타났습니다. 영웅문 안으로 들어가니 동일한 건물이 두 개가 나타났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금색과 붉은색 등으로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는 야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의 일정으로 화산으로 향했습니다. 별 5개의 관광지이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등산하려는 코스는 관광센터에서 북봉 케이블카를 타고 그 다음에 북봉으로 가서 일정 시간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서 다시 내려오는 그런 코스를 정하였습니다. 이거는 화산의 지도인데요. 가장 인기가 많은 서봉 케이블카를 이용해서 서봉까지 가는 코스가 현재 공사 중인 관계로 저희는 북봉을 이용하게 됐고요. 보면은 북봉, 동봉, 남봉, 서봉 다양한 봉우리들이 있습니다. 자, 화산 출발입니다. 중국의 오악 중 서악의 화산입니다. 케이블카를 이용하여 우선 북봉까지 올라갈 예정입니다. 화산은 중국의 오악 중 하나이고요. 화산 북봉 해발은 1614m입니다. 이렇게 북봉에 올라가면 여러 가지 조형물과 산세를 볼 수 있고요. 조금 더 등산을 하다 보면 아주 멋진 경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쉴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이렇게 깎아지른 듯한 부분을 등산을 하는 그런 코스들이 있습니다. 전체가 화강암으로 되어 있는 그런 산세이고요. 워낙 방대해서 전체를 카메라에 담는 것은 좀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동봉으로 오르는 능선에 사람들이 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저희는 시간이 없는 관계로 북봉에서 한 1시간 정도만 등반을 하고 다시 내려가는 일정입니다.
중간에 만난 일월암인데요. 사람 크기와 비교해서 바위 크기를 볼 수 있습니다. 서악, 화산을 서악이라고 합니다. 정말 온 산 전체가 화강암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등반을 마무리하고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와서 케이블카에서 다시 버스로 관광센터까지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 화산 등반도 당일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기회가 되면 화산만 오로지 한 2박 3일 정도 일정으로 관광을 한다면 조금 더 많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희는 화산에서 시안 북역까지 고속철로 이동을 하고 시안 북역에서 시안공항까지는 20분 정도 소요되므로 하루 일정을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비행기를 타고 연태로 돌아와서 저 멀리 보이는 옌타이 석유화학 공장의 야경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해서 장안의 3박 5일 여행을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이상은 수경이의 소소한 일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